요걸 못 참는 거라요. 요걸 못 참는 거라요. 쿵 하는 걸 기다려야 되는 거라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그 어프로치가 잘 안 되면 다른 거 안 됩니다, 여러분. 그 오늘도 그 어제 필드 갔다 오신 분이 115개를 쳐서 속상한다고. 그래, 필드 한 달에 한 번 가는데 115개면 잘 친 거지. 1년에 10번도 안 가는데. 그럼 1년에 10번 안 가는 분이 여기 1년에 몇 번 오겠노, 연습장에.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맞아야 바로 가는지 감이 여러분이 없는 겁니다. 어떻게 맞아야 바로 가는 건지. 그러면 유튜브 이렇게 보면서 들으면 알 수 있느냐? 봐도 잘 모릅니다. 그걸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얘가 10번, 20번, 100번을 보다 보면 아하 갈 때 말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한 두 번 이렇게 왔다 갔다 보고는 내일 아침 연습장 가서 하잖아요. 한 서너 번 해보고 또 안 되면 야, 이거 나하고 안 맞네. 그럼 맨날 100개 치는 거죠. 공이 잘 한번 봐보십시오, 여러분. 야가 가만히 있잖아, 공이, 그자.
네.
그러면 내가 이렇게 틀어졌으면 요렇게만 치면 이게 안 맞는 게 이상한 거잖아요. 이거 제일 많아요. 왜 이게 제일 많으냐? TV 보니까 프로들이 요래가 있거든. 프로들 요래 안 있습니다. 싱글이 보이는 눈, 100개가 달리 보여요. 이게 신기하게 돼요. 여러분, 공이 맞을 때 기본 자세가 요렇게 셋업을 했잖아.
네.
그러면 왼쪽 골반이 돌아가서 요렇게 맞아야 되는 거지. 요렇게. 하체는 열리고 가슴은 정면에. 그러면 한번 봐보세요. 자, 틀어졌어. 하체만 열리면 보세요. 지가 맞잖아요. 알아서. 근데 이게 맞도 안 했는데, 우리 나연애 의원님. 쿵도 안 됐는데 자꾸 이렇게 뭘 하려고 하는 거라요. 이해가죠? 그래서 이게 쿵이 돼야 돼요. 오른쪽에서요. 자, 잘 보십시오. 또 쿵이 되면 되느냐? 그것도 급수가 있어. 다시. 자, 여기 하나. 연습을 하실 때, 둘, 셋.
집에서 이걸 많이 하셔야 돼. 하나, 둘, 셋. 힘, 그럼 연속 하나. 자, 하나, 둘. 힘 빼면 지가 가잖아, 보세요. 자, 하나, 둘. 힘 빼면 지가 가는 거래, 알아서요. 요걸 못 참는 거라요. 요걸 못 참는 거라요. 쿵 하는 걸 기다려야 되는 거라요. 그래서 다운블로우가 어려운 이유가 그냥 지나가서 치기도 바쁜데 못 기다리는 거라, 쿵 할 때까지. 왜 못 기다려? 안 맞을 것 같아서. 자, 기다려. 하나. 자, 하나, 둘, 쿵. 쿵만 하고 나면 돌든지 말든지 이미 공은 떠나가고 없잖아요. 근데 쿵을 안 하는 거라요. 자, 하나, 둘, 쿵, 넷. 이게 봐봐래. 중원아, 내가 들어 올리나, 지가 알아서 올라오나?
지가 알아서 올라오죠.
여러분들은 쿵 하고 알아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내가 들어 올리는 스타일이라요. 여기서 자꾸 이렇게 하는 거라고요. 지가 올라오죠, 이렇게. 그래, 그러면 강력하게 7번 아이언을 친다. 내려오면서 세게 맞으면 이래 되는 거라고요. 땅! 땅에 힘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자동으로 가고 없는 거라, 이렇게요. 우리 이 다섯 분들 이해가 가시는가 모르겠네.
네. 이해가요?
그래서 이거를 또 땅하고 어떻게 치느냐 안 되는 사람들은 드라이브고 뭐고 이렇게 친다 소리를 여러분들이. 그럼 올라가가 있는데 급수가 달라요. 여기 힘이 다 쓰니까 여기서 탕 했더니 그냥 올라가가 있는 거고, 여기 연습장 가면 100명씩 하면 90명 이래 치는 거래요. 근데 이것도 연습장에서 1시간을 치면 이렇게 해도 또 잘 맞네, 이게. 그럼 이런 건 어디서 못 치느냐? 이런 경사지에서는 못 치는 기술이라. 그래서 요게 무조건 요렇게 맞아야 돼요. 이게 돼야 되는 거라, 나야. 먼저 가잖아, 봐요. 먼저 가면 그때 내가 옆으로 돌면 돼요. 먼저 가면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이게 여기서 깡이 안 되고 자꾸 뻗는 거지, 이렇게 오른팔을 이렇게. 이렇게. 야, 오늘 그거 참 기가 막히지. 2년 만에 놓는다 하는 게 이해가 가는데, 오늘 저도 많이 놀랐어요. 여러 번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놓는다 하는 게 본인은 어떻게 느끼느냐? 이걸 놓는다고 느껴요. 나는 이걸 뻗는다고 말을 하고. 근데 본인이 요게 놓는다고 느끼니까 평생을 뻗는 거라 이렇게요. 아이, 나 다음으로 잘 놓는다고 이렇게 하는 거라. 그러니까 그분이 왜 그런가 봤더니 심리가 자기는 공이 쳐서 앞으로 가야 되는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 헤드가. 레슨을 받으면 그 생각을 채우게 레슨하는 프로님들 이거 꼭 참고하십시오. 아무리 기술을 가르쳐도 안 되는 사람이 10명 중에 두세 명이 있는데 그분들은 운동신경이 천부적이라도 그게 안 되는 거라. 왜 그러냐? 생각이 안 변하는 거라요. 이 방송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이 변해야 돼요. 어느 생각으로? 따라합시다. 프로의 생각으로.
프로의 생각으로.
토스 하나 틀리면 그게 안 돼요. 그게. 그러면 레슨발이 팍팍 꼽힙니다. 그럼 일반인들 언제 알아듣느냐? 끝장나게 가면 6개월 가고 1년 가다 보면 아 이거네, 아 이거네. 6개월, 1년, 2년 가다 보면 말을 잘 알아듣는데 일반인들이 90개, 100개 치는 분들이 2년씩, 1년씩 한 5%에서 2% 말고는 안 와요. 한 달 해보고 아 이거 나하고 안 맞다 하고 지가 가버리지. 안타깝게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
맞죠?
그죠?
예.
근데 이 황중환이 보세요. 2년 만에 드라이버가 나보다 더 멀리 치잖아 이제. 이제 알아들은 거라. 야 이거 알겠나? 아 예. 이게 놓은 게 늦어서 알겠나? 아 예. 또 덜 올릴 때 알겠나? 다 알아듣는 거라 이제. 그럼 이런 사람 어떻게 되느냐? 야 중환아 왜 안 맞더니 내가 알겠나? 묻잖아요. 야 원장님 이거 그래. 오케이. 이제 공이 막 늘기 시작하는 거라. 야 여기 오기까지 힘드는 거라 중환아, 그죠?
예.
그럼 여기까지 왔다고 되느냐? 많이 해서 히팅 능력이 좋아져야 이 말을 알아듣습니다, 여러분. 많이 쳐봐야.
이러다 한순간에 또 쓱 가잖아요, 또. <laughs>
그렇지. 한순간에 또 섞어버려. 그러면 이제 이게 한번 봅시다. 자, 팔이 이게 낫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엉뚱한 데로 가는 기라. 자, 여기서. 내가 복근하고 등 근육이 이렇게 틀어져서 오른쪽에서 먼저 떠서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자꾸 오른쪽에서. 오른쪽 여기서. 네. 오른쪽에 있을 때 자꾸 여러분, 내가 오른쪽에 있을 때 이놈이 먼저 가야 되는 거라. 그럼 여기서 보세요. 먼저 가잖아, 이렇게 자꾸요. 근데 요게 다시. 자, 여기서 먼저 가잖아, 봐라, 공이. 아, 이것만 느끼면 되는데. 보입니까, 혹시?
보여요. 네.
그럼 또 먼저 가라 하니까 어떻게 가느냐? 나는 자, 여기서 가는데 쿵을 하고 먼저 가는 거고, 바운스가 들어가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먼저 가라 하니까
친구죠.
자꾸 이렇게 팔만 자꾸 뻗어보려고 하는 거지, 이게. 복근하고 상체가 틀어졌으면 여유를 가지고 탕, 무조건 탕 해야 돼요, 오른쪽에서요. 이렇게. 여러분, 이거를 잘 오늘 여러 가지 말이 섞여졌는데 잘 이해를 해 보십시오. 오른쪽에서 탕. 네. 그럼 50도 마찬가지로 내가 틀어졌어. 오른쪽에서 탕. 드라이버도 똑같고 올려 누가 카대. 배 잡고 돌아서 돌아라 하니까. 그러면 P도 똑같아요? 예. 그럼 util은요? 예. 드라이버는요? 똑같다 하니까 그럼 나는 뭐라 했겠노? 채가 14개인데 14개 다 다르게 치는 모양이죠. 나 이래 물어봤어요. 여러분들도 골프가 0.1초 만에 지나가는 시간이기 때문에 생각 많이 하지 마십시오. 선생이 옆에서 쿵, 쿵 하고 가거들랑 따라가라 가거들랑 쿵 하고 그냥 한번 이래 따라가 보라 하는 거라요. 빈스윙으로 쿵 하면 이래 따라가 보는 거라고요. 그런데 이거를 쿵 하는 순간에 따라가 보라 했잖아요. 이렇게 돌아보라 했잖아요. 여기다 살 붙이면 안 돼. 어디쯤에서 몇 도에서 쿵 하고 보면 안 되는 거라. 이런 느낌이라. 오른쪽에서. 틀어졌지? 이건 안 되는 거라요. 내가 여기 있을 때 이게 임팩트 자세라 했잖아. 여기 있을 때 쿵 하면 지가 가잖아, 보세요. 이 상태에서 쿵 하면 얘가 가잖아요. 그때 따라가세요, 이렇게.
여러분, 이거만 하면 된다니까, 골프.
그러면 오늘 포인트가 다운 블로우가 잘 안 되는 게 꿍을 못 기다려서 아까 말씀하셨던 그거네, 그죠?
공이 안 맞는 이유라. 그러니까 맨날 왜 되노? 이래 꿍꿍을 하니까 뒷땅이 자꾸 나잖아.
네.
내가 뭐라 했노? 뒷땅 나든지 앞땅 나든지 내 갈 길로 가는 거라요. 대통 이래 꿍꿍 이래 하다 보면 결국은 치다 보면 이래 되다가 공부터 맞는다고 0점이 잡아지면 이렇게 디비지는 거. 오는데 이래 엎어치면서도 오는 거. 안 돼요, 이거 백날 쳐도. 그게 아니고, 자, 여기서 궁. 뒷땅 나잖아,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 되잖아요. 자꾸 하다 보면요, 이렇게 해요. 다운 블로우 공이 뭘 맞아야 뭘 해먹지. 공이 안 맞고 돌리면 자꾸 돌지 말고. 저도 모르게 목소리 커지는 이유가요. 이거만 하면 된다니까요. 여러분, 돈 내놓으라 소리도 안 하잖아요. 죽은 놈 소원 들어준다고 굿도 하는데 산 놈 소원 한번 들어보이소. 여러분 인생이, 골프 인생이 활짝 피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